지은 죄가 많다 보니까 스승 되니까 떨리네요. 제 스스로 인간답게 사는 세월이 한 번도 없고 오늘까지 이뤘습니다. 어떠한 채찍을 주시더라도 저는 밝게 받겠습니다. 한 7, 8개월 전부터 몸이 급격하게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. 제 몸 상태가 이런데 어떻게 고통에 빠져 있는데.
지은 죄가 참 많아가 할 말이 없다 하면서 지금 할 말이 많은 겁니다. 내가 이걸 정확하게 풀어줄 테니까. 맞습니다. 지은 죄 하나도 없습니다. 이 세상에서 잘못해가 죄를 많이 짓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세상을 몰라서 그래. 우리 죄는 어떤 죄냐? 원죄가 있습니다. 이 땅에 올 수밖에 없는 원죄가 있다. 현재는 죄로 치는 게 아닌 원죄를 사하기 위해서 윤회를 하면서 갖추어가고 윤회를 마칠 마지막 인생을 살 때 우리가 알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다 쏟아서 이 사회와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고 떠날 때 너 원죄가 전부 다 소멸됩니다. 이와 세계는 땅에서 이루어짐이 아니요 내 일생을 불사르고 나서 내 혼이 가서 이루는 것이다. 이 땅에서 너희들한테 주어진 것은 환경을 주었을 뿐 너희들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은 질량이 모자라면 당연히 잘못하는 것이고 질량이 찼으면 당연히 바르게 하는 것이지 이것은 너희들의 죄는 아니다. 잘못 알고 있으면 이걸 이용해갖고 배불리는 사람들이 생긴다. 이 땅에서는 죄를 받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한테 미션을 줄 걸 잘못 행했을 때 내가 이 살아서 고통을 받는 것이다. 그러면서 또 일깨워지기 위해서 그래서 자연이 운용을 하는 것이지 이 땅에서는 죄가 없어 거기에 사로잡히지 마라. 이 땅에서는 죄를 받는 것이 아니다. 오늘 실수를 했다면 여기서 깨우침을 가져갖고 다음에는 더 멋지게 빛나는 일을 해야만 되는 것이지 그 사로잡혀서 내가 잘못한 죄인이라는 생각을 하지 마라. 우리는 다 같이 원죄를 짓고 이 땅에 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. 이것을 앞으로 이 자연의 법칙인 그 안에 모든 것을 풀어줄 것이. 인간이 왜 이 땅에 왔으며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길을 전부 다 열어줄 것이. 이 땅에선 죄를 짓는 게 아닌 우리를 키우기 위해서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오만 미션을 다 줘. 상대를 만날 수도 있고 상대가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이는 환경이 벌어지는 것이지 이 땅에서도 죄를 주는 건 자연이 그렇게 운용하지 않습니다. 내 환경에서 바르게 깨우쳐서 네 일생을 마지막에 빛나게 살라고 그렇게 교육시키는 것이지 이 땅에서 니를 죄짓게 한 적은 없다. 그러면 하느님을 모독하는 것이야. 이 땅에서 너를 죄짓게 한다라고 하면 진짜 하느님을 모독하는 것이다. 그렇게 운용한 적이 없어. 우리가 잘못 생각을 해버리면 스스로 자연을 원망하는 것이. 자연은 그렇게 운용 안 하면 이 자연을 변화시킨 천지기운을 바꿔버린 이 원죄가 있는 것이야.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도를 닦아서 마지막 일생을 나를 불사르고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끔 이끌어온 것이. 모두가 상생하고 득되는 삶을 살게 할 것이. 걱정하지 마십시오. 같이 하면 우리 형제들이 아파하는 것을 전부 다 같이 씻는 날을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.